프로야구가 개막했습니다. 개막 시리즈를 돌아봅니다. 시범경기 공동선두였던 엘롯기, LG, 롯데, 기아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어땠을까요? 코로나로 라인업에 타격을 입은 팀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각 팀 주요 부상 선수들 복귀 시점도 알아봤습니다. 프로야구 위기론을 점검을 해봅니다. 고척돔 취식 금지 갑자기 규정이 좀 바뀌었는데 시범 경기 최고 제 화제는 엘롯기였죠. 네, LG, 롯데, 기아가 시범 경기 공동 선두입니다. 이 뭐 엘롯기라는 이 단어 막상 관계자들은 그다지 좋아하질 않습니다. 명예스럽다기보다는 뭔가 좀 애잔한 느낌이 좀 강하고 엘롯기 동맹이 중의적인 표현이거든요. 팬덤은 강력하지만 성적은 그에 못 미친다. 뭐 그런 의미가 조금 짙습니다. 그런데 LG, 롯데, 기아의 시범 경기 약진에 뭐 이게 무슨 일이고? 예, 좀 흥분을 좀 했죠. 기아는 2017년에 우승을 했지만은 롯데는 1992년 우승 이후 30년 우승 못했고 LG가 1994년 이후 28년간 우승이 없었습니다. 개막 시리즈에서 LG 기아가 맞붙어서 LG가 2승, 기아 2패, 롯데는 키움과 상대를 해서 1승 1패를 기록을 했는데 LG가 2승입니다. 차명석 LG 단장은 운이 좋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던데 우승 후보답다는 기사도 이제 좀 막 나오더라. 내가 저 그렇게 이야기를 했더니만 다른 팀도 이상한 팀 있지 않습니까? 네, 두산도 그렇고 SSG도 그렇고 다들 강하고 KT와 SSG를 우승 후보로 많이 꼽았던데 두산도 참 경기력이 좋더라. 우리는 투수력으로 버틴다. 3일 2차전은 한 점을 막은 것이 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개막 시리즈는 1승 1패가 목표였는데 2승을 했으니까 뭐 기대 이상이고 부상 중인 홍창기 선수는 이번 주말 아니면 다음 주중 정도에는 복귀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던데 들어오면 저요 우익수로 뛰게 됩니다. 박해민 선수 잘해주고 있는데 차단장 수비 잘해주고 홍창기 없을 때 1번 역할 잘해줘서 참 고맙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군요. LG 트레이드 계획은 어떻게 될까요? 좀 물어봤습니다. 차단장은 트레이드 계획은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군요. 지금 논의되는 것도 없고 보강하고 싶은 포지션은 있지만 타팀이 안 줄 것을 뻔히 알기 때문에 나서지 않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군요. 롯데가 1승 1패를 기록을 했는데 결과보다는 좀 짜임새에 주목을 했다. 롯데는 키움을 상대로 1승 1패했는데 키움의 원투펀치죠. 안우진, 요키시 선수 상대했고 2차전은 뭐 연장 끝에 졌습니다만 아쉬움은 있지만 경기력은 나쁘지 않았다. 승민주 단장 얘기입니다. 경기력이 나쁘진 않았다. 순간순간 짜임새 있는 야구도 보여주고 아쉬움은 크지만 다음 경기 준비를 잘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군요. 롯데 프런트가 주목하는 부분은 뭘까요? 네, 투수력이죠. 생각보다 롯데 투수력이 나쁘지 않고 이런 이유 때문에 다들 이야기하는 이야기는 아니다. 그렇게 내부적으로는 본답니다.
객관적인 전력은 7위 내외지만은 롯데 특유의 바람을 타면 가을 야구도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분석을 그래서 내놨던 건데 이학주, 스파크맨, 김원중 선수 순차적으로 합류합니다. 이학주 선수는 5일 오늘 엔트리 등록 가능성이 좀 높아요. 스파크맨 선수는 서튼 감독의 예고대로 10일 부산 두산전에 선발로 나올 것으로 보이고 김원중 선수의 복귀는 생각보다는 약간 빠르지 않을까? 4월 셋째 주 아니면 4월 넷째 주, 늦어도 4월 말이면 불펜 대기가 가능하다고 팀 내에서는 좀 보고 있습니다. 내전근 부상이죠. 허벅지 안쪽. 푸이그 선수, 김도영 선수에 대한 타팀 단장들 평가 한번 들어봤습니다. 키움 푸이그 선수의 실전을 바라보는 타팀 단장들의 평가는 어땠을까요? 대체적으로 아직은 초반이라 섣부른 판단은 어렵지만 A 단장은 잘할 것 같고 갈수록 좋아질 것 같고 시범 경기 성적이 다는 아니다. 박동원이 들어오면 연세 변화도 생길 수 있다. 이런 의견이었는데 박동원 선수가 뒤에 자리를 잡게 되면 푸이그 선수를 상대하는 상대 투수들이 좀 더 부담을 가진다. 그런 이야기겠죠. B단장 얘기입니다. 실전을 거듭하면서 적응하는 모습을 더 봐야겠지만 나쁘지 않게 봤다. 좋아질 여지 크다. 기아 루키 김도영 선수는 시범 경기에서 슈퍼루키의 모습을 보여주는 개막 시리즈에서 9타수 무안타. 부진했죠. 아직 초반이죠. 기아 팀 내에서는 뭐 이러한 부침 그리고 초반에 적응기가 분명히 있을 거다. 감안을 하고 있었습니다. 장정석 단장도 그 이야기를 했었고 C 단장 얘기를 한번 들어보면요. 김도영은 나아질 것이다. 시간이 평정심을 좀 찾아줄 거고 기아 김종국 감독이 벤치 기용이나 또 벤치 작전에 있어서 아주 능하다는 인상을 받았고 김도영과 김석환을 개막부터 그렇게 박아놓고 바로 쓰는 것은 쉽지 않은 결정이었다. 뚝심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군요. 지금 코로나로 각 팀의 선수들, 주전 선수들도 그렇고 막 엄청 빠졌습니다. 2군에도 지금 코로나 걸린 선수들이 아주 많습니다. 뭐 저도 지금 걸렸다가 복귀를 했죠. 네. 아직도 약간 좀 코맹맹이 소리가 좀 있습니다. 네. 이 부분 양해 부탁드립니다. 죄송합니다. 네. 각 팀마다 코로나로 이제 선수들이 대거 빠졌는데 지금 감독들은 코로나 걸리면 실명을 공개를 합니다. 감독들은 이제 실명을 공개 안 할 수가 없으니까. 이강철 감독, 유지현 감독 걸렸었죠. 근데 선수들은 실명 공개를 안 해요. 근데 따로 따로 어떤 선수가 이 뭐 발목 부상이다, 허리 부상이다, 어깨 부상이다 이렇게 부상 부위가 명시가 되지 않은 채 지금 빠져 있는 선수들은 죄다 코로나 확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건강상의 문제, 컨디션 난조 뭐 이렇게 이야기 나오는 거 있죠. 거의 예외 없이 그냥 코로나 확진. 다행히 이제 선수들의 경우는 감기 증상 뭐 외에는 증세가 심각하다거나 뭐 후유증이 시달린다는 이야기를 거의 뭐 들어본 적은 없습니다. 거의 없다고 봐야 될 거. 아무래도 뭐 젊고 건강하거든요. 근데 뭐 일각에서 뭐 야구는 레저 아니냐, 뭐 야구가 뭐 운동이냐, 근데 그런 우스갯소리도 하긴 합니다만 뭐 그건 뭐 올림픽이나 뭐 기초 종목 또는 뭐 태릉 선수촌 기준이지. 야구 선수들, 뭐 프로 선수들 선수입니다. 젊죠. 체형하고 체력이 좀 달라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절대. 야구 선수들도 운동 엄청나게 합니다. 잠시 잠깐 나와가지고 방망이 몇 번 휘두른다고 하는 그거 집중하기 위해 가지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것에 뭐 수십 배 운동을 합니다. 선수 depth가 경쟁력이 된 with 코로나 시대의 프로야구가 돼버렸습니다. 지금 삼성 오재일 구자욱 선수 좀 언제 올까요? 뭐 NC도 양의지 선수가 뭐 좀 빠져가지고 타격이 큽니다. 뭐 여기저기 그 코로나 걸린 선수들 너무 많죠. 삼성은 지금 터줏대감 선수들이 라인업에서 몽땅 빠져버렸어요. 캠프 취재할 때 코로나 누수를 가장 고민했던 팀을 한 팀을 꼽아라 그러면 삼성이었습니다. 진짜 정말 준비 많이 하고 조심 많이 했어. 근데 캠프를 잘 치렀는데 정작 개막을 앞두고 지금 네, 고민이 커져버렸습니다. 오재일, 구자욱, 이원석, 김상수 선수 등은 이번 주에 격리 해제가 되는데 돌아와서 이제 몸 상태를 봐야 되겠지만 야수들의 경우는 적응 시간이 투수들에 비해 엄청 짧아요. 좀 짧습니다. 투수는 아무래도 적응하는 시간도 필요하고 투구수도 끌어올려야 되고 뭐 좀 시간 필요하죠. 그래도 예전하고 달리 뭐 일주 격리니까 그 여파가 조금 덜하고 오재일, 구자욱 선수는 이번 주말에 주말에 출전을 할 수도 있다. 사람 몸 상태니까 봐야 되겠죠. 또 본인 느낌도 중요하겠죠. 하지만 단정 못 짓겠지만 팀 내부에서는 이번 주말 출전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삼성이 3일 KT전에서 9회 초에 대거 6점을 내서 역전승했어요. 네, 이 1승을 굉장히 내부적으로 크게 보고 있습니다. 주전들이 몽땅 빠졌으니까 자칫 연패가 길어질 수도 있는데 그래도 분위기 반전이 됐어요. 마무리 오승환 선수가 좀 그날 흔들렸죠. 막아냈습니다. 지난해도 시즌 초반에 잠시 흔들렸습니다. 뭐 결국은 역대급 시즌으로 마무리가 됐지만 지난해 좀 많이 던졌죠. 또 뭐 나이도 한 살 더 먹었고 그래도 오승환 선수죠. 네. 중요한 건 블루는 안 했다는 건데 제가 예전에 뭐 그런 말씀 좀 드렸습니다. 마무리가 흔들리더라도 막아내면 1급이 맞고 덜 흔들리더라도 막아내지 못하면 1급이라 할 수 없다. 마무리는 블론을 했느냐 세이브를 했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보직이죠. <laughs> 결과론이 굉장히 좀 중요한데 뭐 야구가 사실 결과론이 중요하지만 마무리는 더 그렇습니다. 개막전에서 SSG 랜더스 폰트 선수의 9이닝 퍼펙트가 이어졌는데 이제 결국 그 퍼펙트 게임까지는 연결이 안 됐어요. 팀이 연장 10회 초에 4득점을 했는데 10회 말에 폰트 선수가 안 나왔죠. 근데 퍼펙트 게임이 아닌 거죠. 의견이 딱 갈렸습니다. 첫 번째 의견은 뭐 대기록 도전을 안 하는 것이 말이 되느냐. KBO 리그의 퍼펙트 게임 아직 없다. 그거 모르느냐. 김원형 감독 정신 차려라. 두 번째는 투구수 많았다. 시즌 초에 무리하면 안 된다. 탈나면 안 돼. 팀 위한 결단 아니었느냐. 뭐 이런 건데 우리 채널에도 댓글 올라왔으면 다이님이 퍼펙트 게임 중인 투수를 내리는 대기록의 낭만이 사라진 이 한국 프로야구 흥행하길 바라는 게 맞나요? 김원형 감독 문제 있다 이런 건데. 예. 또 재하님, 야구부장님 크보 역사상 최초 대기록 퍼펙트 게임 도전도 안 해보고 포기한다는 것이, 네. 104개면 적게 던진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엄청나게 부담되는 공개수도 아닌데 아주 많이 던졌다 할 수 없죠. 근데 이제 변수가 좀 있죠. 뭐냐, 시즌 초반이니까. 유승규 단장하고 제가 좀 이야기를 좀 나눴습니다. 뭐 기록 도전은 아쉬운 측면이 뭐 당연히 아쉽다. 하지만 선수 보호, 팀을 위한 판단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유 단장 얘기입니다. 첫 경기에서 100개 넘게 던진 것도 사실 좀 많이 던졌다는 생각이고 더 이상은 아니고 김원형 감독도 다음날 어떻게 보느냐고 물어보더라. 감독도 신경이 참 쓰였나 보다. 폰트의 첫 경기였고 투구수를 늘려가는 과정이고 퍼펙트 기록은 참 대단하다. 이건 모르는 사람 누가 있나. 하지만 무리할 수는 없다. 최우선은 팀 성적이다. 예전에 노히터 노런 때문에 많이 던졌던 외국인 투수가 컨디션 저하로 애를 먹은 적도 있다. 상대 선발 루친스키는 81개만 던졌다. 폰트는 하루 더 쉬진 않다. 104개 던졌지만 하루 더 쉬진 않고 예정대로 금요일 8일 날에 선발로 나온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마야 선수였죠. 두산의 마야 선수, 노히터 노런 뭐 그것이 좀 독이 됐다 그런 이야기들이 많았어요. 폰트 선수가 지난해 목 부상도 있고 어깨도 좀 좋지 않은 적도 있고 뭐 이런 부상 이슈가 있었어요. 아예 없는 선수가 아니니까 팀도 고민을 좀 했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시즌 첫 경기가 아니었다면 당연히 결정이 달라졌을 거라고 봅니다. 퍼펙트잖아요. 해외 전지훈련이 아니고 이제 날씨가 추운 국내 전지훈련을 다 모든 팀들이 했거든요. SSG 랜더스도 제주도에서 했습니다만 뭐 제주도가 일반적으로 뭐 애리조나나 플로리다나 뭐 이렇게 미국의 따뜻한 날씨하고 좀 다릅니다. 아무래도 야수들보다는 국내 투수들의 컨디션 끌어올리는 상태가 굉장히 좀 힘들었어요. 100% 아니었어요. 그래서 선발 투수들이 한두 턴 정도는 투구수 조절을 하는 경우가 지금 있습니다. 다른 팀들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좀 뭐 그런 고민들을 안 할 수 없었겠죠. 죄송하다 이야기도 좀 많이 하기도 했습니다만, 네. SSG 마무리 지금 김택형 선수가 좀 불안불안합니다. 불펜진이 전반적으로 좀 타선에 비해서 약점으로 지적이 되고 팀 내부적으로는 지난해 불펜 가버 후유증도 좀 있다 이렇게 봅니다. 김광현 선수가 복귀하면 선발 한 명이 뒤로 좀 가겠죠. 그래서 불펜이 조금 더 단단해지겠지만 지금 그래서 구위형 공빠른 불펜 투수가 부족해서 2군에서 준비를 시키고 있습니다. 조요한 선수 150 이상 던집니다. 육성 선수죠. 한두솔 선수 좌완인데 145 이상 나오고 5월 이후에 등록이 가능하고 신인 2차 1번 신헌민 선수도 150km 가까이 나오니까 2군에 지금 준비 중입니다. 장기 시즌 좀 대비를 좀 하고 있습니다. SSG 랜더스도요. 네.
개막 시리즈에 2연전을 했는데 많은 관중이 한 번도 성사되지 않습니다. 이를 어떻게 봐야 될까? 심각하게 봐야죠. 프로야구 위기 말로만 위기 위기 안 되면 위기 맞죠. 근데 진짜 고민하고 진짜 대비하고 정말 정말 이제 작은 것부터도 준비해서 팬들께 좀 더 나은 상품을 보여드려야 되는 거죠. 100% 관중 입장 허용에 경기장 내 음식물 섭취도 가능하고 육성 응원을 마음껏 할 수는 없지만 야구장다운 야구장을 즐길 수 있는 분위기 여건이 좀 조성이 됐는데 관중분들이 좀 덜 들어오시고 그래도 많이 들어오셨죠. 뭐 10,000명 이상 오시니까 정말 많은 관중이시던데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좀 더 훨씬 많은 분들이 좀 입장하실 것 같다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아직은 이제 코로나가 만연해 있으니까 외출에 대해서 좀 꺼려지는 부분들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프로야구 더 노력해야 된다는 겁니다. 지난해 방역 수칙 위반 등 삽질 계속하고 국제대회 경쟁력은 떨어지고 여기에 대한 위기 인식 공유를 해야 하는데 프로야구 인기 역행하는 일들도 막 하잖아요. 선수들 막 야, 이게 뭐 좀 얼빠진 그런 행동들도 많이 나오고 허구연 총재도 특단의 조치를 강구해야 되는 중대 상황이다 규정을 했습니다. 100번 공감을 합니다. 경기력 강화 고민해야죠. 스피드업 해야죠. 공정한 경기를 위한 뭐 스트존 그리고 심판 시스템 개선 이거 끊임없이 해야 됩니다. 더 나아가야 됩니다. 지금 뭐 게임이 얼마나 재밌는 게 많습니까? 넷플릭스 볼 거 엄청 많습니다. 영화 볼 거 많죠. 야구 더 노력해야 됩니다. 이제 뭐로 핑계 댈 거예요? 연봉 엄청 많이 받고 클럽하우스도 뭐 메이저리그급이라고 그러는데 야구장도 계속 좋아지고 과학 장비도 막 다 들여오고 경기력 강화해야죠. 근데 이 못지않게 팬 서비스 신경 더 씁시다. 팬 서비스 신경 안 쓰는 선수들 프로 자격 없죠. 고척돔에 이제 다시 취식금지령이 좀 내려진다는데 고척돔에서는 오늘부터 취식금지가 뭐 아마 될 것 같아요. 뭐 공문이 지금 도착했는지는 제가 확인을 해야 되겠지만 오늘 오전까지는 공문 도착 안 했다 그러던데 뭐 고척돔은 실내니까 안 됩니다 이렇게 좀 지금 이야기가 다시 나왔습니다. 네, 방역당국에서 실외가 아니고 실내다. 공무원들 근데 고척돔에 한번 와 보시면 아시겠지만 큽니다. 꽤 커요. 뭐 식당처럼 다닥다닥 붙어가지고 식사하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와보고 좀 판단해 주시면 좋겠고 3월 내내 문제 없다 그러셨대요. 문제 없다 그랬잖아요. 고척돔도 취식 가능하다고 했잖아요. 근데 갑자기 개막 앞두고 안 돼. 그러면 생계가 달린 분들은 뭐 도대체 어떡하라는 겁니까? 뭐 일처리가 이래서야 되겠습니까? 여기저기 다 풀잖아요. 다 풀었습니다. 네, 프로야구만 통제하면 코로나가 저절로 쫙 물러갑니까? 네?
덧붙여. 네, 제가 이제 코로나 격리 해제가 됐습니다. 네, 돌아왔습니다. 지금 스튜디오에 지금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저 혼자서 지금 떠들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리모컨으로 이렇게 띵띵 이렇게 딱 누르면서 영상 찍고 있습니다. 제가 나가면 이제 좀 이따 우리 편집팀 사람이 딱 들어와서 메모리 카드 수거해서 영상 편집할 건데, 예, 아침에 이제 코 막 하고 왔는데 이제 한 줄 이제 뜨긴 떴습니다. 맞네. 예, 많은 분들 응원 메시지 주셨습니다. 모든 격려 댓글 감사히 잘 읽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 막 눈물 났어요, 제가. 예. 잠시 쉬었다 온 만큼 더 열심히 알찬 콘텐츠 만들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시청자님들 환절기 더 건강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